기도옵나이다. 아멘. 왜 사울에게 악령이 왔을까? 악령이 임한 사울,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부터 다윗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성경에 다윗이란 이름이 구백구십오 번쯤 나옵니다. 얼마나 훌륭한 인물인지 알 수 있죠? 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제일 많이 나오는 이름이 다윗이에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어제 아침에 들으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름 부을 때에 외모를 보지 않았습니다. 중심을 보고 세웠어요. 오늘 기록된 말씀 중에는 다윗은 사울에게 임한 악령을 다스리는 영적인 사람이 됐어요. 어린 목동이 임금님의 마음속에 들어가 있는 악령을 다스렸다 이 말이지요. 대단한 거지요. 사무엘상 십일 장 오 절 육 절을 보면 사울도 한때는 하나님의 신이 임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반대말이에요. 하나님의 신이 임한 게 아니고 여호와의 신이 떠나고 악신이 임했다는 거예요. 성령이 왔다 떠나느냐 안 떠나느냐, 옛날 그런 말이 있었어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신은 떠나고 악령이 왔어요. 여기 오늘 아침 나온 여러분들 마음속에 누가, 누가 계셔야 됩니까? 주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내주에 있어야 됩니다. 항상 자기는 성령이 임한 줄 알지만 잘못하면요, 성령이 떠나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에 하나님이 그랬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 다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했다 그랬어요. 오늘 이 아침 나온 여러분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향하여 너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요 자녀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과 동시에 성령이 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목대로 왜 사울에게 악령이 찾아왔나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악령이 오는 거예요. 이사 가면 다른 사람이 오잖아요. 빈집이 되면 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집이 빈집이 되면 안 됩니다. 빈집이 누굽니까? 아무도 없는 게 빈집이잖아요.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고 성령님이 안 계시면 빈집이에요. 그럼 악령이 찾아오는 거예요. 왜? 악령은 빈집에 와서 거처하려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언제 떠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의 영이 떠났어요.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집에 갔는데 그 집에서 환영하고 대접해주면 머물고 싶지만 박대하는데 왜 거기 있겠습니까? 오지요. 오지요. 사람들도 눈치가 있잖아요. 아, 나를 환영하지 않는구나. 그러면 털털 털고 나오는 게 낫잖아요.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이 떠난 거예요. 저는요, 이따금씩 어젯밤에도 어떤 분 만나서 어떤 조그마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데 앞에 젊은이들이 꼭 세보니까 열세 명이 앉았더라고요. 열세 명 가운데에 여자가 일곱 집 앉았는데 아, 술을 제법 마시더라고요. 술을 제법 마셔요. 그 생소주를 마시더라고. 내가 아, 여자들도 권리는 있지. 술 먹을 권리는 있지. 그래요. 우리나라가 술 소비량이 참 많더라고요. 일 인당 소주 칠십이 병씩 먹었다고 그래, 일 년에. 우리는 안 먹었지만 대신 먹어준 사람이 있어요, 지금. 평균치입니다, 이게. 칠십이 병씩 잡섰대요. 그래서 어, 술 잡수시는 인구가 늘어난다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술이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 마음속에 음란한 생각, 욕심이 들으면 안 되지요. 주님이 계셔야지요. 흔히 우리는 파이브 더블유 운동을 하자고 그래요. 영어로 파이브 더블유. 첫째는 with Jesus. W with거든요. 예수와 함께. 다 같이 예수와 함께. With holiness는 뭐냐? 거룩하게, 거룩과 함께. 참 어렵습니다, 세상이. 뜻있는 목사님 모여서 이 구제역이 무엇냐? 재앙이다. 동양에서는 처음 있는 재앙이라는 거 아닙니까? 나는 뉴스에서 소를 잃은 사람 우는 걸 내가 알아봤어요. 내가 어릴 때 우리 집에 소 두 마리 죽었을 때 아버지가 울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가슴이 찡한 거예요. 농촌의 소는요, 가족입니다. 그 어려울 때도 꼭 소죽을 끓여서 먹였어요.
이렇게 소가 뭐 십팔만 마리, 이십만 마리가 죽었다고, 소가 죽었다 그래요. 우는 거예요. 재앙이지요. 왜? 교회가 우리가 거룩하지 않잖아요. With holiness. 세 번째는 with silence. 조용하게. 너무 시끄러워요, 교회가. 본래 교회는 시끄럽지 않았어요. 우리 교회는 조용하잖아요. 참 큰 교회지 난리가 났다 그래요. 교단을 대표하는 우리 그래도 헌다는 분들이 모여서 어제 점심 때 모여 얘기하다가 걱정을 하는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이 다 걱정을 하는 거예요. 이거 참 한국교회 큰일 났다. 너무 시끄러워요. With silence. 조용한 가운데 신앙생활 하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가는 거예요. 왜 할 말이 없겠어요? 말하면 시끄럽잖아요. With neighbor. 나 혼자 가지 말고 이웃과 함께 가자. With Holy Spirit. 성령과 함께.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해야 돼요. 성령이 떠나면 악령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악령이 임한 사울에는 어떻게, 어떤 증세가 있었습니까? 십사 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신 악령이 그를, 그를 번뇌케 하십니다. 평안함이 없어요. 마음에 평안함이 없어요. 늘 불안한 거예요. 이게 바로 악령의 역사입니다. 저도 그걸 느낍니다. 내가 기도를 소홀히 한다든지 마음에 근심을 하면 마음이 불안합니다. 더 많이 기도를 해야 돼요. 주여, 주여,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편안히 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번뇌가 아닌 평안이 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악령은 걱정을 주는 겁니다. 고민을 주는 거예요. 미움을 주는 거예요. 고통을 주는 거예요. 성령은 사랑과 희락입니다. 평안이에요. 마음이 천국이어야 마 생활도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이 필요했어요. 누가? 성령이 임한 사람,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이때 다윗이 선정되는 겁니다. 내가 다윗을 보니 하나님의 신임한 사람이더라. 소개를 하는 거예요. 다윗은 누굽니까? 성령의 사람이에요. 모든 병에는 약이 있습니다. 약과 병만 맞으면 다 병은 낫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악령을 잠재우는 것은 성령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그냥 예수 믿는 게 아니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악령을 제어하는 성도가 되세요. 예, 악령을, 악령에 임한 사람들을 딱 만나 속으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 마음에 악령이 떠나라. 악령이 떠나라. 그렇게 하면 악령이 떠나요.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이었어요. 수금을 잘 타요. 수금이 뭡니까? 하나님의 찬양하는 악기죠. 찬양하는 악기. 제가 인천에 있을 때, 그때도 이제 사십 대니까, 막 사십 대니까 기타를 샀어요. 제가 기타를 사면서 찬양하려고. 제가 별것 다 꿈꾼 사람입니다. 근데 안 되더라고요. 우리 애가, 승태가 그걸 가지고 기타를 그때 배워서 잘해요, 지금은. 아코디언을 제가 막, 아코디언을 좀 한번 해보고 싶거든, 아코디언. 그 옛날 아코디언 치고 노래가 좋았잖아요. 예. 여러분들 그런 꿈이나 꿔봤나 모르겠어? 여러분들 악기가 없으면 목소리 악기로 찬양을 하세요. 그럼 마귀가 물러가는 거예요. 찬양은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 교회는 새벽기도 시작 전에 찬송을 부르고 하잖아요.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의미가 있습니다. 찬양을 하면 아버지 기뻐하시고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찬양의 성도가 되시기 바래요. 저는 찬양을 못해요. 듣기는 매우 좋아하고 찬양을 좋아해요. 찬양할 때 다윗의 찬양 속에는 힘이 능력이 있었어요. 귀신이 물러가잖아요. 사상을 바꾸는 게 뭔지 아십니까? 노래입니다. 노래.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입니까? 삼 학년 때입니까? 인민군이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그때 뭘 했냐면 그 북한 노래를 가르쳤습니다. 장백산 줄기줄기 피 어린 자국. 그 어릴 때 안 잊어버린 거죠. 김일성 장군 노래. 이거 북한 찬양도 걸릴라. 이게 막 차, 노래를 막 시킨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사상을 그 공산주의로 바꾸는 거거든요. 이걸 배워가지고 요새 보세요. 절간도 노래 부릅니다. 찬불가 부릅니다. 성당도 찬양을 잘해요. 근데 개신교가 요새 뭐 영성이 뭐 해가지고 무슨 묵상 훈련한다나? 바, 요새 캐토릭은 성령운동합니다. 반대로 가고 있어요. 묵상이 그렇게 보기 좋았던가? 저는 묵상이 안 돼요. 우리는 찬양을 아끼지 않고 찬양을 하세요. 노래를 자꾸 부르시라고요. 찬양은요, 심령을 정화시킵니다. 마음에 고민 있고 미워할 때 찬양을 크게 불러보세요. 어느 분이 상담 중에 소리 지르고 싶다고 그랬나 그랬어요. 교회 나와 소리 지르세요. 쫙 부르세요. 찬양을 크게 불러보세요. 그랬더니 거기는 대답을 안 해.
찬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찬양도 크게, 때로는 마음이 답답할 때 기도도 큰 소리 기도해 버리는 거예요. 저는 본당에 가서 기도할 때요, 손을 들고요, 서서요, 큰 소리 기도합니다. 아마 밑에 들릴 거예요, 아마. 그러면요, 심령이 깨끗이 정화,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울든지 막 울으세요. 답답하고, 답답하고 외롭고 슬프고 억울한 사람 울으세요, 울어. 그러면요, 스트레스에 안 걸리고 암에 안 걸려. 별거 다 가르쳐주네. 진짜 그렇습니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분들은 건강해지는 겁니다. 왜? 쫙 그러잖아요. 또 십팔 절, 오늘 십팔 절 한번 읽어보고 끝이 됩니다. 다윗에 대한 이야기 하는 거예요. 지금 시작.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호기와 무용과 구변 있는 사람이었어요. 호기는 무엇입니까? 호기란 말은 능력이란 말이에요. 신앙의 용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비겁한 사람 하지 마세요. 비겁한 사람 있잖아요. 일시적인 이익을 위해서 강자 앞에 비비고 비겁한 거예요. 신앙의 용사, 호기와 무용 있는 사람이더라. 구변이다. 구변이 뭡니까? 구변, 매사에 분별력 있게 말하는 게 구변이에요. 매사에 분별력 있게 말하는 거. 중요한 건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더라. 결론입니다. 이 아침 나온 여러분과 나는 성령의 사람 되셔야 됩니다. 악령을 제하는 능력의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호기와 무용과 구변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고, 중요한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그래서 하나님 기쁘게 하고 쓰임받고 끝까지 보존되는 복되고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종이 좋은 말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 좋은 말 들었습니다. 아버지여.